임신한 며느리가 무거운 짐을 힘겹게 들고 들어오는데요. 시어머니는 아들 눈치를 보더니
우리 며느리 왔구나. 산책 간다더니 이렇게 많이 사왔어? 임신 중인데 무거운 거 들면 안 되지. 내가 들어줄게.
괜찮아요.
나한테 주렴.
서로 실랑이를 벌이다 결국 짐을 떨어뜨리고 마는데요.
네 마누라 태도 좀 봐라.
며느리는 방으로 들어가 버립니다. 시어머니는 티비를 보며 일부러 바닥에 껍질을 버리는데요.
뭘 보고 있는 거냐? 하던 거나 해.
아들이 퇴근 후 집에 돌아올 시간이 된 걸 알아챈 시어머니는 갑자기 청소하는 걸 도와준다고 합니다.
무슨 일이야?
청소하는 걸 도와준다고 해도 저러는구나.
왜 엄마한테 그러는 거야?
내일 홈캠 보면 알게 될 거야.
회사 다녀올게요.
조심히 갔다 와라. 몇 신데 아직도 자고 있어? 게으르긴.
어제 밤에 태동이 심해서 잠을 못 잤어요. 조금만 더 잘게요.
우린 다 그렇게 낳았어. 일어나서 밥이나 해. 왜 어물쩡거리는 거야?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빨래도 하고 집도 청소해야 하니까 빨리 가.
한편 남편은 어제 아내가 한 말이 떠올라 핸드폰으로 홈캠 상황을 보게 되는데요. 시어머니가 아내를 구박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. 아내는 끝내 소파에 누워 아픈 몸을 부여잡고 있는데
왜 아직도 앉아 있는 거야? 빨리 빨래나 해. 고기는 먹지 마. 우리 땐 산모가 국만 먹었어. 그리고 밥 먹고 나가서 장 좀 봐와라. 빨리 먹어.
엄마.
며느라, 음식이 맘에 안 드니?
엄마, 집에 씨씨티비가 있다는 거 몰라? 여보, 미안해.
뭐가 잘못됐다는 거냐? 우린 땐 산모들이 다 그랬는데.
그렇게 고생하셨으면 며느리한텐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앞에선 딴 사람인 척하고 뒤에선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? 이젠 와이프랑 따로 나가 살 테니 여기선 엄마 혼자 연극이나 하세요.
시어머니가 잘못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